찬송가 사백오십오 장을 부르시겠습니다. 사백오십오 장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clears throat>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그날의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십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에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복음을 그 성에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택하여 금식 기도하며 그들이 믿는 주께 그들을 위탁하고 비시디아 가운데로 가서 지나서 밤빌리아에 이르러 말씀을 버가에 전하고 아탈리아로 내려가서 거기서 배 타고 안디옥에 이르니 이곳은 두 사도가 이룬 그 일을 위하여 전에 하나님의 은혜가, 은혜에 부탁하던 곳이라. 그들이 이르러 교회에 모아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 하, 보고하고 제자들과 함께 오래 있으니라. 아멘. 오늘은 복음의 씨앗을 뿌리고 돌보는 사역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clears throat> 바울을 향한 또 바울과 바나바를 향한 핍박은 계속되었습니다. 은혜가 큰 만큼 방해도 컸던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바울을 돌로 쳐서 죽은 줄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이제 바울을 쳐서 죽여 성 밖으로 내쳐버렸던 것입니다. 바울이 핍박자였으나 이제는 핍박을 당하는 자가 되었던 것이죠. 바울이 스데반을 죽이는데 앞장섰는데 이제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돌에 맞는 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죽지 않고 일어나서 계속해서 성에 들어가서 말씀을 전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참 루스드라 사람들은 바나바와 바울을 신으로 섬겨고자 했던 그런 자였지만은 충동을 받으면 금방새 그렇게 돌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호산나 하면서 다윗의 자손으로 메시아로서 외쳤던 사람들도 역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했듯이 그렇게 군중들은 돌변하게 됐던 것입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더베로 향하고 박해 속에서도 주님의 제자들은 계속 늘어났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이전에 들렸던 지역에 가서 교회를, 교회의 필요를 돌아보고 제자들을 믿음으로 굳건하게 세워갔습니다. 믿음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고난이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환난 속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참된 믿음의 제자로 세우는 것이 복음 전도자의 소망인 것입니다. 환난이 있든 없든 우리는 참된 믿음의 제자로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여러 지역을 통해서 복음을 전했던 바울과 바나바는 수리아 안디옥으로 돌아옵니다. 그것은 바로 그들을 파송했던 그러한 교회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들에게 선교 보고를 합니다. 어떤 일이 있었는지, 어떤 역사가 있었는지, 바로 하나님이 함께해서 행하신 일을 하며 선교사역의 주체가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그들이 뭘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뭘 하셨는지를 그들에게 보고했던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통해서 복음의 새로운 문을 여셨음을 보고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분이 시키는 일을 하도록 따로 세우신 바울과 바나바를 통해서 선교사역의 지경을 넓혀 주셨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자신들의 수고와 공로는 감추고 하나님의 역사를 높였습니다. 우리가 간증할 때 정말 주의해야 될 것은 나를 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드러낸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바로 부르심의 사명에 기뻐하고 만족하는 것. 내가 그런 쓰임에 부르심을 받았다고 하는 것, 그걸 만족하고 기뻐하는 것. 이것이 전도자의 자세인 것입니다.
우리가 참으로 믿음을 지키는 것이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외부에서 오는 유혹도 많고 또 내부에서 오는 아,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살지 못하도록 만드는 그런 유혹도 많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고 해서 꽃길만 걷는 인생은 아닙니다. 믿음의 여정에는 많은 환난과 고통과 어려움이 있기 마련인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살아가면 결국 소망의 하나님을 만나서 승리한다는 것이 바로 분명한 우리의 길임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자기 삶을 믿음의 내일 위에 올려놓는 인생에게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인생에게는 환난은 잠시 지나치는 역에 불과할 뿐 계속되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하셔서 온전히 믿음으로 이 모든 일들을 감당하여 나갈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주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믿음으로 복음을 전했지만 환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박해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행했기 때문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고 많은 이들이 하나님께로 나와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되었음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로 하여금 어떤 환난과 핍박 속에서도 믿음을 지켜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묵상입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이전에 들렸던 지역을 다시 방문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내가 씨앗을 뿌리고 가꾸는 열매는 무엇인가요? 바울과 바나바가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한 일은 무엇인가요? 복음의 열매가 나의 수고와 공로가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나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시며 주 안에서 하나님의 전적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샬롬.